유아유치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날씨가 많이 추워졌는데 우리 친구들 건강하게 잘 지내고 있나요? 함께 모여 예배드리지는 못하지만 각자의 자리에서 가장 멋진 모습으로 예배드리면 좋겠어요. 마음을 모아 예배드릴 준비 되었나요? 자, 그럼 사랑의 하나님이 부르시는 예배 속으로 출발!
사랑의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세요. 네네 하나님 감사드리며 예배해요. 사랑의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세요. 네네 하나님 감사드리며 예배해요.
사랑의 하나님, 거룩한 주일 우리를 예배로 불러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온 마음으로 하나님을 예배할 때 우리를 만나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건강한 하나님 나라의 어린이로 자라가게 해주세요. 마음과 정성을 다해 드리는 우리들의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2021년도에도 하나님의 말씀 먹고 쑥쑥 자랄 예수님의 어린이들 어디에 있나요? 전도사님과 함께 힘차게 출발할 예수님의 어린이들 모여라!
예수님의 어린이들 여기 여기 모여라. 손뼉치며 춤을 추며 모두 다 모여라. 코끼리처럼 우뿌, 스컹크처럼 뿌, 뿌. 우리들은 슝슝 예수님 어린이 모여라.
예수님의 어린이들 여기 여기 모여라. 손뼉치며 춤을 추며 모두 다 모여라. 기린처럼 쭉쭉, 원숭이처럼 점프 점프. 우리들은 슝슝. 예수님 어린이 모여라. 예수님 어린이 모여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셨어요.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라고 말씀하셨어요. 올 한 해 하나님과 이웃을 이렇게 사랑할 수 있나요? Yes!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해 힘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라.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해 힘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라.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라.
오늘은 유치부 임윤하 어린이가 예배를 위한 기도 영상을 보내왔어요. 우리 함께 기도할게요. 다 같이 두 손 짝, 두 눈 꼭 하나님께 기도해요. 마음 모아 기도해요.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찬양하고 예배드릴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코로나19로 인해서 함께 모여 예배드릴 수 없지만 그래도 하나님께서 우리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세요. 말씀을 전하시는 전도사님께 힘을 주셔서 그 말씀이 우리 귀에 쏙 마음에 쏙 들어오게 해주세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마음껏 전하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이제 오늘의 말씀을 듣는 시간이에요. 오늘은 어떤 말씀을 들려주실까 기대하며 말씀송 함께 부르고 말씀 들을게요.
하나, 둘, 셋, 넷 말씀 속으로 모두 함께 즐거운 여행을 떠나요. 귀는 쫑긋 눈은 반짝 준비됐나요? 하나, 둘, 셋, 넷 출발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말씀 속으로 모두 함께 즐거운 여행을 떠나요. 귀는 쫑긋 눈은 반짝 준비됐나요? 하나, 둘, 셋, 넷 출발합니다.
자, 이제 말씀 들을 준비 되었나요? 오늘의 말씀은 용서해 주시는 하나님, 요나 3장 10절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부모님이 함께 읽어주세요. 하나님이 그들이 행한 것 곧 그 악한 길에서 돌이켜 떠난 것을 보시고 하나님이 뜻을 돌이키사 그들에게 내리리라고 말씀하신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니라. 요나 3장 10절 말씀. 아멘. 캄캄해요. 아무것도 보이지 않아요. 답답해요. 어우, 좁고 냄새도 나요. 여긴 어디일까요? 바로 물고기 뱃속이에요. 어머, 물고기 뱃속에 사람이 있어요. 이 사람은 바로 요나예요. 하나님, 잘못했어요. 저를 구해주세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할게요. 요나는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했어요.
하나님께서 물고기에게 요나를 토해내게 하셨어요. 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요나야, 니느웨 성으로 가거라. 가서 내 말을 전하여라.
네, 하나님. 사실 요나는 니느웨 사람들을 싫어했어요. 그래서 니느웨로 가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도망을 갔어요. 하지만 이제는 도망가지 않아요. 요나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니느웨로 가게 되었어요. 여기는 니느웨 성이에요. 니느웨에는 많은 사람들이 살고 있었어요. 그런데 니느웨 사람들은 하나님을 믿지 않았어요.
내 맘대로 살 거야.
다 내 거야. 내가 가질 거라고. 아니야.
니느웨 사람들은 다른 사람의 물건을 빼앗았어요. 미워! 서로 미워하고 싸웠어요. 하나님께서 니느웨 사람들을 보시고 마음이 아프셨어요. 하나님께서는 니느웨 사람들이 회개하기를 원하셨어요. 뚜벅뚜벅 요나가 니느웨에 도착했어요. 요나는 니느웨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어요. 여러분, 하나님께 잘못했다고 기도하세요. 그렇지 않으면 40일 후에 성이 무너질 거예요. 그런데 정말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니느웨 사람들이 요나의 말을 듣고 하나님을 믿었어요.
저 사람의 말을 들으니 제 잘못이 생각나요.
네, 이대로 계속 죄를 지으면 안 될 것 같아요. 나도 하나님을 믿을래요. 하나님께 잘못했다고 기도할래요. 니느웨 사람들은 밥도 먹지 않고 기도하며 회개했어요. 하나님께서 니느웨 사람들의 모습을 보셨어요. 니느웨 왕도 하나님께 잘못했다고 기도했어요. 번쩍번쩍 멋진 옷을 벗어버리고 거칠거칠 굵은 베옷을 입었어요.
하나님, 잘못했어요. 저희의 죄를 용서해 주세요.
그리고 니느웨 왕은 니느웨 사람들에게 명령했어요.
여봐라, 모든 니느웨 사람들은 하나님께 기도하여라. 먹지도 마시지도 말고 간절히 기도하여라.
니느웨의 모든 사람들은 왕의 명령에 따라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했어요.
죄를 회개하는 니느웨 사람들을 보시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셨어요.
내가 니느웨 사람들의 모든 죄를 용서하겠다.
하나님께서는 니느웨 사람들을 용서해 주셨어요.
하나님, 감사해요.
하나님, 정말 감사해요. 용서받은 니느웨 사람들은 기뻐했어요. 하나님은 용서해 주시는 분이에요. 니느웨 사람들이 하나님께 잘못했다고 기도했을 때 하나님께서 용서해 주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도 용서해 주세요. 우리가 잘못했을 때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하고 기도하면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우리를 용서해 주세요. 잘못한 일이 있을 때 용기 있게 하나님께 회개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바래요. 함께 기도할게요. 다 같이 두 손 짝, 두 눈 꼭 하나님께 기도해요. 마음 모아 기도해요. 하나님, 니느웨 사람들이 죄를 많이 지었어요. 하지만 하나님께 잘못했다고 기도하며 회개했을 때 하나님께서 용서해 주셨어요. 우리도 잘못한 일이 있을 때 용기 있게 회개하는 어린이들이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함께 정성껏 준비한 헌금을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드려요 내 마음, 드려요 내 사랑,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 드려요 내 믿음, 드려요 내 소망, 나의 아버지 하나님께. 드려요 내 마음, 드려요 내 사랑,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 드려요 내 믿음 드려요. 내 소망 나의 아버지 하나님께.
하나님, 우리가 드린 이 예물을 기쁘게 받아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번 달 암송 말씀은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인데요. 열심히 외우고 있죠? 벌써 다 외웠다고요? 우와, 멋져요. 자, 큰 목소리로 한번 해볼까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 아멘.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 아멘.
이제 주기도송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예배 인증샷 추첨 시간입니다. 예! 오늘의 주인공은 누구일까요? 자, 한번 뽑아볼게요. 짜잔! 하늘색이 뽑혔네요. 오, 유아부 친구예요. 유아부 김하랑 어린이 축하합니다. 한 번 더 뽑아볼게요. 슝! 꽝! <laughs> 다시 한번. 또 하늘색. 우와, 유치부 친구 나왔어요. 유치부 2명인데요. 유치부 서건, 서율 어린이 축하합니다. 오늘도 멋진 인증샷 꼭 보내주세요. 그럼 우리 유아유치부 친구들 다음 주일에 또 만나요.